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신영철입니다. 회사 보고 왔다가 상사 보고 떠난다, 이런 소리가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인지는 아시겠죠? 어, 저는 정신과 의사로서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습니다. 그렇게 리더십 교육하고 그렇게 하는데 왜 안 될까요? 응? 저는 리더십 강사는 아닌데 가끔 회사에서 리더십 교육을 자꾸 해달라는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서 할 수 없이 아직도 아랫사람 보고 욕하고 구박 주고 압박 주고 이런 인간이 있다 그랬더니만 깜짝 놀랍디다. 요즘도 그런 사람이 있느냐요. 지보고 하는 얘기인데 못 알아듣는 거예요. 환장할 지경입니다. 이러니 리더십 교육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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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형의 리더가 있다. 교육 많이 받았잖아. 회사 생활하면서 위에 진상들 좀 만났잖아. 그죠? 내가 놀라운 사실 한 개를 알려드릴게요. 그 인간이 리더십 교육을 겁나게 받은 인간들이에요. 놀랍지 않습니까? 이러니 리더십 교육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뭐 진짜 하지 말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어, 교육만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끝없이 자기 성찰이 필요한데 그저 책 보고 공부하는 게 단 거예요. 축구공을 차는 것과 개를 차는 것은 다른 것이에요. 축구공은 잘 차면 예측이 가능하죠. 잘 맞았구나, 빗 맞았구나. 개 한번 차보셨습니까? 차본 것 같은데 <laughs> 큰일 납니다. 그렇다고 칩시다. 아, 이놈이 덤빌지 도망갈지 좌로 튈지 우로 튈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예측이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결국 리더라는 것은 사람을 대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무슨 책 보고 공부한다고 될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결국은 내 마음이 편안해져야 좋은 리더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내가 지금 위에 가가지고 아주 박살이 나고 힘들어 죽겠어. 근데 어떻게 아래 사람들한테 가지고 훌륭하다, 잘했다, 그 딴소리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리더들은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훈련을 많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대한민국의 리더들을 많이 만나봤습니다. 그 가운데는 참 따뜻하고 여유가 있고, 그 여유에서 유머가 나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유머가 있고 참 편안한, 아, 참 좋은 리더겠구나, 나도 저런 리더가 되고 싶다, 이렇게 본받고 싶은 리더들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가운데는 야, 어떻게 저 자리까지 갔는데 표정이 저렇게 더러울까? 이런 리더들도 많이 만납니다. 얼마나 많은 것을 갖추었어요. 그런데도 여유라고는 약에 쓰려고 찾아도 없습니다. 그저 긴장뿐입니다. 뭐가 잘못되었지? 뭐가 문제가 있지? 머릿속에 그 생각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러니 긴장할 수밖에 없죠. 작은 자극에도 그냥 반응해버립니다. 좋은 관계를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차이일까? 어떻게 저렇게 많은 것을 갖추고 저 자리까지 갔는데 표정이 저럴 수가 있을까? 늘 궁금했습니다. 그건 결국은 여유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 여유라는 것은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느냐, 얼마나 높은 자리에 갔느냐, 얼마나 많은 것을 성취했는가, 이런 것과는 별로 관계가 없습니다. 결국은 자기 삶에 대한 자신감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많은 것을 이루지는 못했지만 열심히 나름대로 살아왔고 정말 아, 내가 참 잘 살아왔구나 하는 자기 인생에 대한 자신감이 있을 때 여유가 생기는 법입니다. 이 여유를 가지고 누군가를 존중하고 배려하고 관계를 맺는 것이 진정한 리더라는 뜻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의 마음을 읽고 느끼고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리더십 교육을 갈 때 훌륭한 리더 두 가지 조건을 갖춰야 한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시인의 감성입니다. 두 번째는 과학자의 이성입니다. 이 시인의 감성과 과학자의 이성이 조화를 이룰 때 진짜 리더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과를 내야 됩니다. 성과 없는 조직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학자의 이성이 필요합니다. 돌격 앞으로 해야 되잖아요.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좋은 리더가 될 수 없습니다. 그것과 함께 아프냐? 나도 아프다. 상대의 마음을 느끼고 공감할 수 있는 이 시인의 감성이 조화를 이룰 때 회사도 조직도 개인도 진짜 품격 있는 성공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대한민국은 성공한 사회입니다. 여러분 회사도 성공했고 여러분도 성공했을지 모릅니다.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이 성공에 과연 품격이 있는가? 이제 돌격 앞으로만 아니고 내 삶의 성공에 품격을 더하는 그런 리더들이 세상을 이끌고 조직을 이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